어, 이천이십육 년 한 칠월 일일 정도를 통합 출발 시점으로 잡아도 결코 어, 그게 빠르지는 않고 좀 충분한 기간이 아닌가 그렇게 저희들이 생각을 합니다.
어, 육 년 뒤인 어, 이천이십육 년에 육지 무안군이 아닌 신안군과 목포시가 통합을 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그것도 뭐 어떤 사회적 분위기 가운데 여론 속에서 나온 그런 게 아니라 한 시민사회단체가 관련 세미나를 하고 그 세미나 현장에 박우량 군수, 김종식 시장이 참석해서 마치 기자회견을 하듯이 약속한 듯이 어, 통합을 추진하자 이렇게 합의를 전격적으로 했거든요. 이어서 또 지역 방송에서는 음, 양쪽 시장 군수가 어, 통합에 합의를 했다 이렇게 방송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아, 글쎄요. 지난 구십사 년부터 어, 목포 무안통합, 무안반도 통합, 이 통합들이 통합 시도가 결국 다 무산이 됐죠. 어, 이 무산이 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시 단위와, 그러니까 도시 형태인 시와 농, 농촌 지역인 군과의 통합이거든요. 말이 통합이지 사실상 흡수를 하는 거거든요. 도시가 인근 농촌 지역, 군 지역을 어, 흡수를 하는 형태죠. 그러니까 군 지역에서는 당연히 흡수를 당하는 쪽 아니겠습니까? 주민들이 갖고 있는 피해의식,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득권 세력들, 뭐 군수를 나오려고 출마하려고 하는 사람들, 아니면 뭐, 뭐 군의원, 또 뭐 그 군청을 상대로 해서 어 뭐 여러 가지 공사를 하고 있는 업자들부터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이제 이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 그런 분들이 대부분 이제 반대를 해서 결국 이게 무산이 됐는데, 아, 신, 지금 신안군과 갑자기 이제 통합을 한다고 전격적으로, 어, 통합을 한다고 했는데 좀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은 그런 부분이죠. 어, 준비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어, 주민 여론조사, 시군의회의 동의, 그리고 국회의 특별법 통과, 뭐 이런 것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이죠. 근데 박우량 군수가 앞으로 육 년 뒤에 이천이십육 년에 통합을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박우량 군수는 통합을 반대했던 당사자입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어, 군수로 재임할 때는 통합을 반대를 했어요. 심지어, 어, 제가 그 당시 얘기를 듣기로는 정정두 목포시장께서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 통합을 시도할 그때였을 거예요. 음, 정정두 목포시장께서 통합시다, 시장으로 박우량 군수를 이렇게 추대하겠다, 이런 것까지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정정동 목포시장에 뭐 전화도 받지 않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정도로 통합을 반대했던 분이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천이십육 년까지 통합을 하자 이렇게 해서 못을 박았거든요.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이면 앞으로 이 년 뒤에 시장 군수 선거, 그러니까 지방선거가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그 시장 군수로 당선된 분들이 임기가 이제 끝나고 또 새로운 단체장들이 선출되는 시점이죠. 군수로 재임하고 있던 박우량 군수가 신안 군수로 재임하고 있던 이천구 년도 당시에 어, 본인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섬으로 된 신안군은 어, 특수성이 있고 또 소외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 육지와 목포시와 통합하는 데 대해서 부정적이다. 이런 입장을 본인이 또 밝혔어요. 근데 요즘 입장을 바꿔서 이제는 뭐 천사대교나 뭐 이렇게 다리가 연결됐기 때문에 이제 목포로 어, 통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입장을 바꿨어요. 목포 입장에서 아니면 전, 전남 서남권의 입장에서 보자면 목포시와 무안군이 통합하는 것이 급선무죠. 그리고 주민들 대부분이 공감하고 있는 부분, 부분이고. 근데 어, 신안 섬으로 된, 그러니까 섬 지역으로 형성된 신안군과 통합을 이렇게 서두를까? 특히 섬에 대해서는, 섬에 대해서는 섬에 대한 가치와 뭐 활용 방안이 재조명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김종식 목포시장은 앞으로 사 년 뒤인, 앞으로 사 년 뒤에 총선 때 통합시를 출범시키자, 이런 입장이고요. 어, 박우량 신안군수는 사 년 뒤가 아니라 육 년 뒤에 이천이십육 년에 통합시를 출범시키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박우량 군수 입장에서는 다시 이천이십이 년 선거에서 다시 당선돼서 재선을 하면 팔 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합 합치면 박우량 군수는 어, 그 전에 팔 년까지 합치면 십육 년을 신안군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통합시가 되면, 즉 행정구역이 개편이 되면은 또다시 자치단체장의 삼선 연임 제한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삼선 연임 제한을 다시 안 받게 다시 적용이 되죠. 그래서 그 통합시장부터 다시 삼선 연임이 이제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시군통합이 뭐 간단하거든요. 주민 여론조사, 그리고 시군의회에서 승인을, 승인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 단체장이 시장 군수가 어, 행안부로 올리면 됩니다. 중앙정부로. 그러면 어, 특별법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기존에 여러 전국의 여러 시군이 통합을 했고 행정구역 개편을 했기 때문에 이미 법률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문구만 넣으면 됩니다. 목포하고 신안하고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뭐 이천이십사 년 이내, 뭐 이천이십육 년 이내, 그래서 앞으로 사 년 후에 뭐 육 년 후에 통합을 하자. 무안하고 목포와 무안 또는 영암과 통합을 통해서, 즉 육지지역 지자체와 통합을 통해서 지역의 어떤 잠재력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방안들이 먼저 추진되지 않고 섬과 육지를 통합한다. 섬으로 형성된 신안군과 목포시가 통합을 한다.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아닌가. 신안군을 위해서도 그리고 목포시를 위해서도, 그리고 이게 바람직한 방법인가. 그 좀 사회적 논의와 좀 담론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지난 이천구 년, 그러니까 박우량 신안군수가 재임하고 있던 시기에 통합을 추진을 했었죠. 그 당시 박우량 군수가 연합뉴스에서 인터뷰를 했어요. 이천구 년 구월에. 그 내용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통합이 되면, 박우량 군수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통합이 되면은 행정 중심이 무안으로 이동해 그쪽은 혜택이 있겠지만 농업 중심에 낙후된 신안에 대해서는 지원과 대변이 제대로 이루어질지 의문이라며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다. 그러면서 이제 기자가 묻는 거죠. 행정구역 통합 추진에 대한 기본 입장을 음, 밝혀달라 이렇게 하니까 어, 박우량 군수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통합은 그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전국에서 가장 낙후된 신안 지역이 소외받지 않도록 법률적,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야, 그러니까 법률적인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되고 이게 선행돼야지 통합을 동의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민들 생각을 대변해서 밝혀달라 이 얘기를 하니까 박우량 군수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한마디로 이전에는 나쁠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좋을 게 없다고 생각이 확 바뀐 것 같다. 주민들을 만나봤더니 통합이 되면 주민 생활이 더 불편해지고 도서개발 사업이 제대로 추진될 수 있겠느냐 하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더라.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신안 군수도 한반도 최서남단 가거도에는 재임 중 몇 번 가기 어렵다. 그런데 통합되면 자치단체장이 과연 몇 번을 갈 것이며 신경을 제대로 쓰겠는가. 면적이 목포의 이백육십 배에 이르는 신안은 혜택을 보기 어렵다. 무안 중심의 행정으로 접근성이 더 열악해지고 불편하기만 할 것이라는 여론이 많다. 이렇게 부정적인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입장이 바뀌어가지고 본인이 먼저, 그러니까 박우량 신안군수가 먼저 목포시에 통합을 하자고 제안을 했는데, 그때 이천구 년 그때와 십 년이 지난 지금과의 어떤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까?
박우량 군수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천사대교가 생기고 어, 연도 연륙 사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목포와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져서 통합의 필요성이 예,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흑산도 가거도와 뭐 다리가 낮았습니까? 뭐 제도적으로 뭐 섬 지역에 대한 어떻게 섬 지역과 어, 육지가 통합이 되면 섬 지역에 대한 특별한 혜택을 주는 그런 법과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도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통합을 갑자기 하겠다고 나선 이유가 글쎄요, 좀 지역적인 담론이 필요하고요. 특히 신안, 그러니까 무안과 통합이 시급한 상황인데 우선적으로 신안과 통합을 한다는 게 이게, 그러니까 섬은 제주도 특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이죠. 그러니까 제주도가 섬이기 때문에 제주도를 어, 어떻게 특화시켜서 어, 보존하고 개발하는 그런 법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게 지금 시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신안은 오히려 더 그런 그 섬, 해양, 뭐 생태, 다도해 관련 어, 특별법을 제정해서 별도의 어떤 미래와 뭐 그런 비전들이 예, 준비되고 제시돼야 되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 제주도 그 특별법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제주도 특별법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 법은 종전의 제주도의 지역적, 역사적, 인문적 특성을 살리고 자율과 책임, 창의성과 다양성을 바탕으로 고도의 자치권이 보장되는 제주특별자치도를 설치하여 실질적인 지방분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저는 섬에 대한 가치, 활용 방안 이런 것들이 재조명되고 있는 지금 이 시기에 굳이 신안이 도시인, 도시 육지의, 육지인 목포와 통합을 하는 게 과연 적절한 방법인가? 이게 지방분권이나 뭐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부합되는 일인가? 좀 담론과 숙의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김정식 시장이나 뭐 박우량 군수나 이분들이 시장 군수에서 내려오면 과연 신안과 목포에서 사실까요? 그리고 신안, 신안의 미래, 뭐 목포의 미래, 이 서남권의 미래는 여기서 뼈를 묻고 살려고 하는 분들이, 그분들의 의사가 가장 먼저 존중돼야 되고, 그런 어떤 것들을 우리가 좀 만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무안과 목포시가 어떻게 통합할 것인가? 지금 무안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시승격을 추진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목포와 무안이 어떻게 통합을 통해서 그러니까 목포의 미래, 그리고 또 서남권의 미래를 위해서는 목포와 신안 통합이 시급한 것이 아니라 당장 무안과 통합을 통해서 지역의 시너지를 좀 만들어내고 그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